오케이.
아, 아 이제 포용력을 <coughs> 정상화시키러 가겠습니다. 예. 네디즈 전에 휴, 원스 휴먼 오픈해서 사람 좀 넘어간 것 같은데, 아니 이 게임을 하다가 원스 휴먼으로 넘어갔다고? 자석 한 번당 삼천 원? 콜. 자석 한 번당 삼천 원이라니, 이건 기회야. 큰 돈을 벌 기회다. 던지는 것도 쓰는 건가요? 아니면은 감시자 기절일시. 너무 양아치하게 감시자, 감시자 기절로 갑시다. 어? 이게 무슨 소리야? 벌써 뒤지기 일보 직전이라니. 렉이 걸려요. 어, 그래 그래. 렉이 걸릴 수 있지. 그래 그래. 나 인형사는 몰라가지고. 그것이 삼 티어라고 하시는데 나 플레이할 때 일, 이 티어 분들도 못 잡겠던데? 감시자로는? 야, 내가 구출 가야 되나 혹시? 저 달리고 있는 데가 가면 되지 않아? 타로 부인이니? 갈 생각 없네. 그러면은 잠식 넘고 출발해 봅시다. 삼 탄인 것 같죠 아무래도?
Go, go, go.
뛰어갈 텐데 날아갈 텐데. 어, 어떻게 알았어요? 선생님? 의자 평탄 에이스.
예크!
기절 넣어주고요. 한 번. 자, 여기서 한 번은 더 쏘고 갑시다.
먼저 먹어.
아, 오. 까비 까비. 인형사 맞았나? 일단 여기 돌리고. 아, 인형사 죽었네. 잠깐만.
야 쓰레기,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주마. 폭풍저그 홍진호가 간다.
먼저 먹어.
아, 잘 가라. 이제 나 자석 없어. 미안하다, 못 살린다. 오케이, 일단 하나 살아주시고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탄만 맞으면 돼. 슛! 그렇지. 시간 좀. 어, 나 자석 있다, 자석 있다. 자석 있어. 어떻게 할 거야 니? 어, 나 자석 있는데? 사실 없는데. 도망가자. 자, 이제 저 포용력 정상화 됐습니다. 이제 삼선으로 못하면 욕할 거예요, 저는 이제.
바로 사태는 구출 기대하시면 안 됩니다. 구출이 꽤 느려서 바로 파일럿들이 대부분 안 갑니다.
아, 그래? 아니 얼마나 느리길래? 어? 저기 있다. 어? 잘못 봤나? 아, 저기 있네. 맞네. 여기 돌리고 있었나? 아니 여길 돌리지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저기 그거구나. 잠깐만, 이러면은 여기 돌리, 내가 저기 전송해줘가지고. 아니 너도 나한테 전송 중이냐? 아, 아니지, 그치. 이거는 죄수를 구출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저기 전송해 줄게요. 어? 잠깐만. 아니 근데 이거 벌써 가는 게 맞니? 세 갠데? 아, 이 멍청아. 아니 이거 하나 마저 돌리고 가... 어, 어, 오케이. 아, 연결할 생각이었구나. 죄수야, 너 계획이 있구나. 이러면 맞습니다. 이러면 죄수 판단이 맞아요. 오히려 제가 판단을 잘못했습니다. 이 판단은 뭐죠? 죄수가 죽는 판단은 못했는데요, 제가? 빨리 구해. 그렇지. 그러니까 이 세 개가 남아가지고 쟤도 이렇게 빨리 돌아갈 줄 몰랐던 거야. 아니 방심을 유도했다고? 죄수야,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 대죄수. 이 무지한 자는 몰랐습니다. 대문 열렸고. 어?
이리 와!
제발! 어? 이야! 자석도 야무지게 쓰고 가네요. 어? 이겼어? 대죄수. 아니 자석이 딱 그 컨테이너 끝자락에 걸려가지고 진화했는데 그 내 옆에 사람이 있지 않았어? 항복했나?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어?